신기주공 아파트입니다. 구조가 좋네요. 저기 주방이에요. 현관에서 들어오게 되면 거실, 주방, 싱크대, 인덕션까지 돼 있고요. 위에 후드, 그 다음에 전부 다 샤슈까지 올 리모델링 돼 있어서 집 되게 아늑하고 좋습니다. 전자레인지, 냉장고, 또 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쪽에 베란다가 있고요. 하나 열어볼게요. 네, 창문에 있는 베란다 바닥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또 창고가 있는데 좀 안 보이시죠? 예전에 여기가 연탄 창고였다고 해요. 근데 아주 깨끗하게 돼 있는데 잘 안 보이긴 한데 유리창, 샤슈 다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수납장하고 세탁기 설치돼 있고요. 다시 돌아서 나오면 이 안쪽이 화장실입니다. 깨끗하게 올 리모델링. 어, 수납장도 되게 아기자기하게 돼 있네요. 다 잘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이 안방입니다. 에어컨 달려 있고요. 전등도 전부 다 엘이디로 바꿨네요. 블라인드도 이중 블라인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옆방, 작은 방. 여기는 지금 행거까지 설치되어 있고요. <laughs> 미니 화장대. 미니 화장대. 괜찮은가요? 어, 마음에 드네요. 그 다음에 여기 베란다 한번 내다 나가볼게요. 어우, 이중창도 잘 돼 있고, 밖에 화단까지 전부 다 올 리모델링. 아, 신기주공 아파트 치고는 아주 고급지네요. 아, 잠깐 제 얼굴 나왔어요. 놀라지 마시고. 다 돼 있어요. 남향에다가 또 바로 앞동도 아니어가지고 조용하고, 어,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신기주공 아파트에서는 이게 거의 호텔급이네요. 자, 보셨죠? 깨끗합니다. 감사합니다.